나주 남평농협 조합원의 미래를 위해 사회복지법인 설립해야 한다. 나주 남평농협은 2,400여 명의 조합원을 둔 지역 핵심 조직으로 그중 다수를 차지하는 원로 조합원들의 고령화 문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현실이 되었다. 농촌 고령화는 지역 공동체의 활력을 떨어뜨리고 돌봄 의료 복지 수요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. 이런 시대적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 남평농협이 보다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할 때다. 바로 사회복지법인 설립을 통해 조합원 복지의 새 지평을 열어야 한다. 농협은 단순한 금융기관을 넘어 지역 주민과 조합원을 위한 복지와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해야 한다. 특히 원로 조합원들이 겪는 의료, 요양, 주거, 문화 등의 복지 수요를 외면하지 말고 남평농협이 주도적으로 조합원을 위한 복지시설 건립과 운영에 나서야 한다. 사회복지법인을 통해 할 수 있는 일은 많다. 노인복지센터 및 요양시설 설립, 일상돌봄 지원 서비스, 지역 아동과 청년을 위한 복지사업 연계, 문화교육 프로그램 제공 등 남평농협이 가진 조직력과 신뢰도를 바탕으로 충분히 가능하다. 조합원이 곧 농협의 주인이다. 조합원을 위한 투자, 조합원의 미래 복지를 위한 설계는 남평농협이 존재 이유이며 조합원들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변화로 이어져야 한다. 이제는 남평농협이 조합원 삶의 동반자이자 지역복지의 중심축으로서 사회복지법인 설립이라는 결단을 내려야 할 때다.